크로스. 오, 왼손이 되게 자유롭습니다. 슛 fake. 슈팅. 어우. Good pass. 어우, 골밑슛. 레이. 오호. 아우. 어, 슛 fake. 레이업. 어, good shot. Three point. 아호. Black. Spin move. 다리 사이. 오호. 사이드 슛. Three point. 오호. 빈 공간을 타서 크로스. 어우. Backball. Three point. 오호. 어우. 오호. Left hand. 오. Double team. Good pass. 오. Nice pass. Jump shot. 오. Nice. 어우, 왼손이 상당합니다. Black. Three point. 어호. Black. Nice pass. Jump shot. 어우. Good shot. 오호. 어, 이렇게 먼 거리 long. Three. 어! Gray. 패스. 삼 점. 오! Left. 레이업. Good shot. 네, 수고하셨습니다. 상원이 A. 네. 아, 네. 소개를 잠깐 드리려고 해요. 이 친구들이 저희를 보기 위해서 파주에서 왔다고 하네요. 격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후! 네네. 네, 지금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아, 처음에는 친구들하고 그냥 농구 뭐 사러 왔는데 훕코리아 여기서 찍는 거 알아가지고 혹시라도 보게 될까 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도 나, nice 타이밍이었네요. 네.
네.
요즘 근데 중학교 친구들이 너무 게임을 좋아해서 운동을 좀, 특히 농구 쪽은 더 안 하는 것 같은데 어때요? 그쪽 학교는 괜찮은가요?
친구들 제 친구들도 얘네들 말고는 별로 농구 안 해가지고.
아, 네. 그래도 이렇게 모여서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영상 찍었다.